네, 어, 이십일 년 칠 급 공채 어, 자료 해석 한번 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실 저는 잘 모르고 잘 뭐 제가 시험을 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 잘 모르고 이제 시험 일정만 보다가 어제 어, 그 인사혁신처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더니 그 일정이 시험 일자가 칠 급하고 이제 그 민간 경력자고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아, 이거 둘이 혹시 같은 시험지를 보나, 같은 시험을 같은 시험지로 시험을 보나 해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쉽지 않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쉽진 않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두 개를 같이 본다면 아무래도 민간 경력 채용에서 과락을 막으려면 민간 경력 채용, 민간 경력 채용이 상당히 쉬웠던 건 사실이니까요. 그쪽에서 과락을 막으려면 난이도를 좀 높이기 어려울 텐데, 그러면은 이쪽 칠 급 공채 뭐 일 차 컷이 뭐 구십 점 이상으로 형성될 거 아닌가, 구십 점에 가까이 형성되지 않을까 어, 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 오늘 시험지가 올라온 걸 보니까 둘이 따로, 따로 온 걸, 따로 올라온 걸 보니 아마 시험은, 어, 시험 문제는 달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다행스럽게 생각하면서 어, 좀 전에 이제 문제를 지금까지 풀고 어, 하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본다면 글쎄요, 제가 뭐 언어나 상황이 어떤지를 모르겠어서 뭐 제가 뭐 커뮤니티를 들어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는데 조금 걱정스러운 게 뭐 전체적인 난이도라도 따진다면 아주 쉽다고는 아닐 수도 있는데 쉬운 문제와 어려운 문제가 확연히 좀 구분되는 느낌이라 이렇게 되면 정말 우려했던 어, 어려운 문제 찍, 어려운 문제 찍는 사람이 나보다 조금 점수가 높고 어려운 문제 잘 찍은 사람이, 나는 어려운 문제를 찍어서 틀렸으면 점수가 낮고, 이 한두 문제 차이로 이제 컷에서 뭐 왔다 갔다 해서 갈라진다면 좀 논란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차라리 좀 중간 난이도 문제가 여러 개 있었다. 어, 이러면은 좀 틀리, 틀리더라도 내가 못 풀어서 틀린 거지라는 식으로 어, 좀 차이가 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제가 뭐 경쟁률은 안 봤지만 뭐 어쨌거나 뭐 상위에서 커트는 이제 상위 뭐 몇, 뭐 상, 상당한 상위에서 형성이 될 텐데, 이러면 조금 네, 자료 해석 쪽에서는 논란 좀, 좀 이야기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걱정스러운 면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뭐 간단히 문제 본다면요. 특히 뭐 오늘 책형이 하나, 책형이 하나더라고요. 제가 채점 이제 뭐 문제는 한 책형만 올라와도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서 문제 풀 때까지 몰랐는데 이제 정답지를 확인하니까 나책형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 책형이 하나였는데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어, 책형이 달랐다면 제가 알기로 이제 이십오 문제 체제에서는 어, 이십일에서 이십오는 공통이고 이제 일에서 어, 십과 십일에서 이십을 세트로 묶어서 이게 이제 변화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책형이 달라서 다행, 책형이 같아서 뭐 문제 순서에 따른 시비는 없었을 것 같더라고요. 일 번 문제 제가 일에서 십 번 보면 상당히 쉽다 생각했는데 어, 십일 번 문제부터 까다롭길래 아니 책형이 이게 바뀌면 말이 안 되는데 했는데 책형은 하나였으니까 별 문제는 없었겠고요. 음, 간단히만 보겠습니다. 크게 뭐, 뭐 어려운 문제, 누가 봐도 어려운 문제 몇 개 있었고 나머지는 쉬운 문제라 제가 크게 어, 문제 풀기 전에 이야기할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지금 이제 입법고시 이십 번까지 올렸는데요. 어, 다음 월요일부터는 어, 오 주간 네, 칠 급 공채를 이제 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먼저 올리고 나서 다시 어, 입시 이십 일로 넘어가겠습니다. 혹시라도 정말 급하거나 뭐 칠 급 내에서도 어, 급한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입시 쪽에서 정말 꼭 보고 싶은 문제가 있으시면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어떻게든 그 문제는 좀 우선순위로 해서 어, 최대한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간단히 한번 전체적으로 제 생각만 살짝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뭐 일 번 문제 뭐 오 급에서도 많이 나오는 유형의 문제였고요. 뭐 딱히 어려울 것도 없고 맞는 것만 아니 맞는 걸 찾는 게 아니라 추가로 이용한 자료만 찾기 때문에 네, 쉽게 어, 풀 수 있었던 문제 같고요. 어, 이쪽도 뭐 나쁘지 않았고 이쪽도 뭐 별 어려움은 없었고요. 어, 제가 살짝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어, 있었는데 뭐 나중에 문제 풀면서 어, 정상적으로 가더라도 이제 화요일이면 올라올 테니 문제 풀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쪽, 이쪽도 뭐 무난했고요. 네, 약간 이쪽도 뭐 이야기하고 제가 뭐 문제 직접적으로 계산 쪽에서 이야기할 부분은 네, 문제 해설할 때 이야기하겠, 설명할 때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글쎄요, 한 뭐 한 이천십삼 년에서 한 십오 년 전으로 어, 그때는 칸이 한, 삼, 삼이 아니라 사, 사였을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때는 거의 비슷한 문제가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오 급 쪽에서. 네, 뭐 그때도 어렵진 않았던 것 같고요. 네. 어, 이 문제 어, 아마 까다롭진 않았는데 어, 이쪽에서 아마 약간 어, 낚이신 분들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 보면요. 음, 이 문제도, 네, 이 문제는 약간 좀 유형은 새로웠죠. 보통 나오는 어디가, 어, 보통 이제 이런 문제와 조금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 스타일 문제와. 어, 근데 조금 달랐고요. 음, 어쩌면, 어, 이제 이, 이런, 이 문제가 너무 많이 유형화됐다면, 어, 이런 쪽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들었습니다. 네. 뭐 이쪽도 그렇고요. 어, 이쪽은 약간 까다로울 수도 있었겠습니다. 네, 뭐, 네, 그렇게 까다롭다고 볼 만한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앞쪽에 특히. 뭐 이쪽도 조금 비슷한 문제가 본 것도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거의 이런 택배 배송이었나 쪽으로 해서 좀 그때는 좀 계산이 있던 문제 같고, 네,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쪽, 근데 이건 뭐 유형화된 문제니까요. 뭐 아주 그리고 또 편한, 편한 편으로 쉽게 나왔, 나왔고요. 네, 여기부터가 까다로웠죠. 네, 뭐 이 정도면 네, 뭐 오 급에서도 좀 시, 아니, 사실 오 급, 칠 급을 떠나서 어, 시간이 많이 소요돼서 아마 좀 까다로워, 어, 시간을 많이 소요돼서 뭐 당연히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 바로 패스하고 뒤에 문제부터 풀지 않았을까 생각은 듭니다. 네. 아, 참 제가 그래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제가 풀다 보니까 결국 정말 쉬운 문제는 다 풀다 풀 대로 푸니까 쉬운 문제 풀, 풀고 나서는 굉장히 시간이 좀 남고 결국 나머지 어려운 문제 몇 문제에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그러니까 결국 그 몇 문제를 찍거나 못하느냐 그런 쪽에 있어서 좀, 네, 좀 밸런스가 안 맞지 않았나, 네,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네, 그렇습니다. 뭐 이거 또, 네, 뭐 딱히 특별하게 어려울 건 없었던 것 같고요. 이쪽 보면요. 네, 이쪽은 좀, <laughs> 네, 계산에 있어서는 제가, 어, 다른, 제가 문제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뭐 이쪽도 그렇고요. 네, 제가 보니까 결국 뭐 이런 문제, 이 정도 문제 말고는 또 뒤에 보면 쉬운 문제라서 제가 말할 얘기가 별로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이 문제, 네, 좀, 네, 그래도 뒤에 거보다 낫죠. 뒤에 뭐, 뒤에, 이번, 이번 시험 뒤에 이십사 번이었나요? 그 그래프 문제가 워낙 좀 그랬기 때문에, 네. 뭐, 뭐, 네, 그냥 그렇고요. 음, 어, 이 문제는 좀 까다로웠겠고요. 네, 계산이 좀 많이 있었죠. 뭐 이 문제도 상당히 좀 쉽게 나왔습니다. 이걸 결과적으로 본다면 이, 이, 이 문제가 어려워지려면 이제 이걸 단순 수치가 아니라 이거 뭐 두 개나 두 개, 어느 쪽 뭐 두 개를 엮어서 뭐뭐의 뭐뭐당 비율로 보면 훨씬 어려워지는데, 그냥 단순히 이게 높은, 이게 몇, 뭐 몇 번째 했기 때문에 뭐 아주 평이하게 나왔고요.
네, 뭐 이것도 그렇고요. 어, 이 문제는 조금 까다로웠죠. 이 문제는 제 생각에는 뭐 제가 항상 느끼, 자주 느끼지만 이 문제는 상황 판단 쪽에 좀 가깝지 않을까. 어, 상황 판단 쪽이에요. 어, 네. 제가 경계, 이런 문제 있으면 경계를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 문제는 상황 판단 쪽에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상황 판단을 놓고 본다면 또 네, 뭐 아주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는데 자료 해석의 느낌은 조금 어, 그러지 않았나 생각 들었고요. 네, 이 문제는 이제 올해, 올해인가요? 작년인가요? 행시쯤에 뭐 이런 그, 하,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무슨 그림, 하천 뭐 이런 그림이 있었는데 어, 그 그림이 떠올랐고요. 그 그림이 떠올라서 좀, 좀 이런 뭔가 어, 이런 식으로 되는 문제를 어디서 유형화해서 내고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 이 문제 좀 까다로웠죠. 네, 이 문제 좀 까다로웠고요. 이 문제도 좀 상황 판단 쪽에 가깝지 않나 생각이 들 정도로 네, 판단해야 될 부분이 있었고요. 계산 쪽보다는. 어, 왜 안 넘어가죠? 어. 네, 뭐 이 문제는 아주 평이했을 거고요. 어, 이 문제 좀 까다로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이제 실수가 될 만한 부분, 요거 실수가 될 만한 부분도 있었고요. 또 결과적으로 본다면 어, 증가율이나 이런 걸 보면 증가폭을 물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계산을, 계산을 조금 더 들어갈 부분도 있었고요. 네, 이 문제는 뭐 굉장히 까다로웠습니다. 네, 굉장히 까다로웠고요. 뭐 저도 실제로 풀면, 풀고 나서 맞아, 맞긴 했습니다만 제가 확인했던 게 뭐였죠? 다 패스를 하고 이것만 확인했던가요, 제가? 네, 이것만 제가 확인을 하고 어, 옳다 확인을 하고 패스했다가 다시 봤더니 여기서 이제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아마 좀, 네, 이 문제는 다시 제가 해설할 때 되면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네, 좀 상당히 까다롭고요. 뭐 이 문, 여기 보기에서 좀 계산의 문제가 아니라 좀 낚으려는 문제를 낚을, 낚는 보기라 아니었나 생각돼서 계산으로 하시려는 분들은 어, 정말 많이 고생하셨을 것 같습니다. 네. 정확히 이해가 안 되고 계산으로 보시려는 분들은 아마 굉장히 좀 까다롭지 않았을까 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문제, 뭐 이 문제, 어, 이 문제는 이제 좀 보면은 그래서 본다면 이제 정확한 계산을 여기서 요구를 했죠. 네, 정확한, 정확한 삼십오 퍼센트, 정확한 건수 계산을 요구했습니다. 뭐 말할 여지가 없죠. 네, 제가 뭐 잘못 봤는지 모르겠는데, 네, 제가 잘못 봤는지는 모르겠는데 결국 여기를 정확히 구하는 수밖에 방법이 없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럴 밖에 없겠네요. 검거율이 나온 것도 아니니까. 네. 그래서 뭐 이 문제는 약간 까다롭고요. 뭐 이 문제는 상당히 어려웠고요. 네, 상당히 어려운 게 맞고요, 이 문제는. 네.
이 문제도 상 좀 까다로웠고요. 뭐 까다롭다기보다는 어쨌든 뭐, 예, 그렇고요. 그 다음에 본다면 뭐 이 문제, 이 문제도 약간은 그렇고, 네, 이 문제. 네, 녹화를 하다가 어, 녹화가 끊겨가지고, 네, 딱히 뭐 크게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다 앞에서 어, 오면서 얘기해서, 네, 결국 뭐 제 생각에는, 네, 쉬운 문제는 좀 너무 쉽고 어, 어려운 문제는 많이 어려워서 변별을 가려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드네요. 네, 글쎄요. 조금 글쎄요, 제가 뭐 문제를 더 봐야, 봐야겠지만 제가 뭐 설명할 거리도 크게 없을 것 같아서 좀, 좀 실망스럽기도 한, 네, 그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문제 한번 봤고요. 네, 월요일부터 올리겠고요. 혹시라도 또 궁금하신 점, 뭐 특별히 어, 정말 급하게 궁금하신 점이나 있으면 어, 댓글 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어, 댓글이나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